지난 삼십일 년간 대한민국 군대에서 여군의 접근을 허용하지 않던 곳의 문이 또 하나 열렸습니다. 올해부터 해군 잠수함에 여군 장교와 부사관들이 본격 배치되기 시작했는데요. 군에서 여성의 금단 지역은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철책선을 지키는 지오피에도 여군이 있고 전차에도 여군 승무원이 있죠. 적진 깊숙이 침투해 항공기가 정확하게 병력과 장비를 투하하도록 유도하는 여군 공정통제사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제는 해상 수중 침투와 타격, 대테러 작전을 수행하는 해군 특수부대인 특수전 전단 정도가 마지막 금녀의 영역으로 남아있는 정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색다른 시각으로 전 세계의 이슈를 다루는 색다른 튜브입니다. 여군의 영역이 확장되는 것은 시대적 흐름인데요. 군도 성평등이라는 사회적 추세를 피해갈 수 없고 급감하는 출산율로 인하여 남군만으로는 필요한 군인력을 충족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군에서 여군 영역이 넓어지는 것과 비례해 성평등한 조직 문화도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최초의 여군 타이틀도 그다지 특별하지 않아 보이는데요. 여군을 소수라는 이유로 우대해주는 분위기 역시 옅어져 가고 있습니다. 군인은 하나다라는 구호 아래 남군과 여군이 동등한 처우를 받는 문화가 자리잡아 가고 있습니다. 최초의 여군 전투중대였던 육군 특수전 사령부 칠공칠 특수임무단 예하 여군 중대는 이천십사 년을 끝으로 해체되었습니다. 여군 중대원 중 위장요원이나 저격수 등만을 칠공칠 특수임무단에 남겨놓고 나머지 대원들은 전국 특전여단에 분산 배치되었는데요. 이는 여군으로만 이루어진 중대 편성이 오히려 부대 전투력을 약화하는 보여주기식 운영이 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해체되었다고 하네요. 유사시 국가적 차원의 극비 임무 등 각종 특수작전을 수행해야 하는 칠공칠 특수임무단에 여군을 몰아넣은 것 자체가 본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게 전인범 당시 특전사령관의 생각이었다고 밝혔는데요. 특전사의 여군은 여군 중의 여군으로 오직 전투력과 실력, 능력으로 인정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녀의 신체 조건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남군과 여군이 얼마든지 경쟁하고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게 당시 사령관의 철학이었다고 합니다. 즉 전투는 체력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이유에서 당시 특전사는 부대가 검은 베레모에서 사나이란 가사도 사십 년 만에 뺐을 정도였다고 하네요. 검은 베레 무적의 사나이를 전사들로 바꿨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군만의 조직은 시대가 흐르면서 역사의 뒤안으로 사라지고 있는 경향인데요. 천구백구십 년 설립된 여군 양성기관인 육군 여군학교도 이천이 년에 폐지가 되어 육군의 여군 장교 및 부사관 양성은 육군 삼 사관학교와 육군 부사관학교로 각각 통폐합되었습니다. 여군병과도 남군과 함께하는 병과 체계로 재분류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여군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국군 간호사관학교도 이미 남성 사관후보생들이 입교하여 교육을 받고 있는 것은 성별의 허들을 뛰어넘는 또 다른 사례로 보여집니다. 사회문화적 성평등 인식이 뒷받침되면서 여군의 영역이 잠수함 근무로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측면에서 보면 여군의 영역 확대가 우리 사회의 성평등 수준을 높여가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여군 조직으로 오해를 받는다며 이름을 바꾼 부대도 있는데요. 바로 독거미 부대입니다. 육군 수도방위사령부 일경비단 소속 제삼십오 특수임무 대대의 명칭입니다. 육군은 천구백구십일 년 삼월 수도방위사령부에서 대테러 작전을 위한 특수 목적으로 독거미 부대 제삼십오 특공대대를 창설했습니다. 대테러 초동조치, 요인 경호 등이 주요 임무였고 지금은 제삼십오 특수임무대대가 공식 명칭입니다. 독거미 부대 창설 삼 개월 뒤 대테러 작전에 여군도 필요하다고 판단해 여군으로만 이루어진 특임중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독거미 부대는 제일 지역대와 제이 지역대, 특임중대 등 세 개 중대급을 거느린 대대로 구성되었고 독거미 부대의 특임중대는 칠백칠 특임단 소속 여군중대가 해체되면서 대한민국 유일의 여군중대가 되었습니다. 독거미 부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수방사 직할조직에서 수방사 제일경비여단 예하로 소속을 바꾸면서 명칭도 태호부대로 변경했습니다. 유사시 도심 시가지 전투를 수행하고 수도 서울에서 테러 상황이 발생하면 즉각 출동해 대테러 작전을 하는 것이 주요 임무입니다. 대통령실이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청와대를 경비하던 제일경비단도 국가지정 대테러 부대가 되었습니다. 독거미 부대에서 태호부대로 명칭이 바뀐 특임중대는 테러에 대한 즉각적이고 강력한 타격을 가해야 하므로 필수 조건은 아니지만 모든 부대원이 태권도, 유도, 합기도 등 다양한 무술의 유단자이고 부대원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특급 전사라고 하는데요. 하루 오 킬로미터 이상 구보를 뛰며 특공무술 산악팀 걸음 레펠 훈련과 공수훈련을 엄격하게 진행하여 항시 전투태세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수방사 사령부 인근에서 종종 몇 분에서 몇십 분 이상 지속적으로 들리는 헬기 소리는 삼십오 대대나 군사경찰 특수임무대가 헬기 레펠 하강 훈련하는 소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훈련의 강도가 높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일부 전역자의 증언에 따르면 사격 자세 중에서도 가장 힘들다는 서서 쏴는 물론 비조준 사격이나 왼손 사격도 전원이 높은 명중률을 자랑하며 이 부대의 뜀걸음 솜씨는 전군에서도 손에 단연 꼽는다고 합니다. 모든 임무 중에서도 난이도가 높다는 대테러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역량이 필요할 것입니다. 변경된 부대 명칭인 태호는 큰 호랑이라는 뜻입니다. 대한민국의 심장인 수도 서울에는 천만 명에 가까운 인구와 다수의 국가 중요시설이 밀집해 있는 곳이라 태호는 이런 서울을 수호하는 가장 강인한 동물이며 민족의 역사운을 상징하는 큰 호랑이라는 의미에서 부대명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부대 마크가 독거미에서 강인한 호랑이 얼굴로 바뀌면서 여기에 충성명예 단결이라는 대대운과 수도 서울을 절대 사수하는 부대 등 오 대 긍지를 담았다고 합니다. 부대 명칭을 독거미에서 태호로 바꾼 것은 삼십오 특임대대가 여군대대로 오인됐기 때문이라는 것이 군 안팎의 해석인데요. 독거미 부대가 남녀혼성의 대대급 조직으로 예하 특임중대만이 여군으로 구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국민이 대대 전체가 여군 부대인 것으로 잘못 알고 있어 이를 바로잡기 위한 차원이라고 합니다. 여군만의 조직은 없어지는 추세지만 대한민국 유일의 여군 중대인 태호부대의 특수임무중대만큼은 예외로 아직 유일하게 남아있습니다. 이 부대는 육군 전체에서 사격 체력 무도 실력이 출중한 극소수 여군을 선발해 구성되어 있는데요. 과거 독거미 부대였을 당시 부대를 상징하는 마크에는 다리 열두 개의 독거미가 그려져 있습니다. 원래 거미 다리는 여덟 개지만 부대의 한 개 중대급 팀원이 열두 명인 것을 독거미 다리 열두 개로 상징했다고 하는데요. 팀원 열두 명은 중대장 한 명, 행정보급관 한 명, 행동부대원 열 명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중대장이 독거미 몸통이고 나머지 부사관과 부대원들이 다리 열두 개를 상징했다는 말도 있었습니다. 여군만으로 구성된 특임중대원들은 각종 무술유단자들이며 이들의 무술 평균 단수는 육 단 정도로 고수들이라고 하는데요. 특임중대는 중대원을 자체 선발할 권한이 있어 주로 임관을 앞둔 초임하사 중에서 팀원을 뽑았는데 인원수에서 추측할 수 있겠지만 입단 기준이 상당히 까다롭다고 합니다. 한 해에 한두 명의 인원을 선발하는데 경쟁률이 가장 낮을 때도 십 대 일 정도이고 높을 때는 무려 육십 대 일까지 올라갔을 정도로 지원율이 높다고 하며 심지어는 특전사 출신의 부사관이나 간부가 이곳으로 전출을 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중대에는 현직 중장의 딸도 근무 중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태호부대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간부제대 후 경찰특공대나 일일구구조대 지원 자격이 주어지며 각종 보안업체, 경호원 취업에도 용이하다고 합니다. 특임 중대원들은 평시 테러 진압과 유인 경호를 주로 맡고 테러 상황이 발생하면 일반 여성으로 가장하고 내부 상황을 파악하거나 테러범을 직접 제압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이를 위해 임무에 맞춰 화장 등을 하는 분장술과 편의대 교육을 받습니다. 편의대란 사복을 입은 일반인 차림으로 목적지에 침투해 임무를 수행하는 임시특별팀을 뜻합니다. 수방사 소속인 만큼 브이아이피 경호에 주로 나서며 대통령의 현충원 행사에 사복 차림으로 배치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러한 임무는 특전사가 여군 중대를 해체했지만 수방사는 여군으로만 이루어진 특임중대를 유일하게 운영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여담으로 수방사 내 제삼십오 특수임무대대는 의무대대가 바로 옆 건물이라 의무대원들과 의무대 입원병들은 제삼십오 특수임무대대 식당에서 같이 식사를 해야 하는 상황인데 특수임무대원들의 살기 어린 표정을 보면서 식사하기가 무서워 힘들다고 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제삼십오 특수임무대대의 밥맛이 뛰어나기로 유명해서 수방사 다른 부대에 식사 추진을 나간 적이 있는데 특임대대 밥맛을 본 장병들이 군사경찰단과 삼십오 특수임무대대 밥 중 삼십오 특수임무대대 밥만 먹으려 했었다고 하는 수방사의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병사 약 백 명인 자체 식수인원에 비해 취사병이 다섯 명으로 많고 급양관리관과 조리원 아주머니도 계셔서 그런 듯합니다. 또 이 특임중대는 이천십오 년 진짜 사나이 시즌투 여군 삼 기 멤버가 훈련받은 부대로 매스컴을 통해 유명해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우리나라의 태호부대 특임중대처럼 여군으로만 이루어진 특수부대가 있었으니 바로 노르웨이의 사냥분대라고 불리는 특수부대 예거트로픈입니다. 독거미 부대에 앞서 세계 최초로 창설된 여성으로만 구성된 특수부대라는군요. 아프가니스탄에서 작전을 펼치는 노르웨이의 특수부대 에프에스케이 노르웨이 합동군 특수부대는 작전을 수행하면서 남성대원들은 무슬림 어린아이 여성들과 소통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는 것을 파악하고 여성으로만 구성된 특수부대 헌터트룹 즉 사냥분대를 이천십사 년에 창설하였습니다. 노르웨이는 국민투표에서 여성 징병제가 압도적인 표 차이로 통과된 것으로 유명하며 노르웨이 국방장관도 능력만 되면 여성도 어떤 보직에서나 복무할 수 있다고 말했을 정도로 여성의 군생활에 제약이 없다고 합니다. 노르웨이의 여군 특수부대인 사냥분대도 혹독한 선발 방식으로 대원들을 선발하며 창설된 해 지원자가 삼백십칠 명인 반면 최종 선발된 인원들은 열세 명에 불과할 정도로 경쟁률이 높았는데요. 그들이 받는 훈련도 에프에스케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십 개월간 혹독한 훈련을 견디고 마지막 관문을 통과해야 비로소 사냥분대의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개 관문은 다음과 같은데요. 이십삼 킬로그램의 군장을 메고 숲속 십오 킬로미터를 두 시간 십오 분 이내에 주파해야 합니다. 이 분 안에 윗몸 일으키기 오십 회를 실시해야 합니다. 턱걸이 육 회, 팔굽혀펴기 사십 회를 실시해야 합니다. 십삼 분 이내에 삼 킬로미터 달리기를 주파해야 합니다. 십일 분 이내에 사백 미터 수영을 완주해야 하는데 이십오 미터는 반드시 잠수를 해야 합니다. 이러한 합격 기준은 남성들에 비교하면 체력 기준이 다소 떨어지나 노르웨이의 특수부대 책임자인 크리스토퍼슨 대령은 사냥분대 부대원들은 정찰과 사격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의 수준이다라며 만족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북유럽 국가 노르웨이의 여성 징병제 현황과 도입 배경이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노르웨이의 여성 징병제 현황은 이천십삼 년 노르웨이 의회는 성중립적 징병제를 위한 결의안을 승인하고 정치적 논의를 거쳐 이천십사 년 성중립적 징병제를 반영한 병역법과 국토수호법을 수정한 뒤 이천십오 년에 발효시켜 이 법률에 따라 이천십육 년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 가입국 중 최초로 남녀 모두를 대상으로 하는 징병제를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노르웨이에서는 매년 십구 세가 되는 육만여 명의 남성과 여성이 복무 대상자가 되지만 모두가 군복무를 하지는 않습니다. 군은 징병 대상자 중 약 팔천 명의 병력만을 선발해 징집하고 징병 대상자가 되더라도 학업 등의 이유로 징병을 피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노르웨이의 전체 병력은 약 만 칠천 명으로 이중 징집 병력은 약 구천팔백 명이며 징집병력 중 약 삼십사 점 오 퍼센트를 여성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징집병으로 선발된 인원의 의무복무 기간은 십구 개월이고 일 년만 병영 생활을 하고 나머지 칠 개월은 향토예비군으로 복무합니다. 여성 징병제가 시행된 이천십육 년 말 복무 만족도 조사에서 여성은 구십 퍼센트, 남성은 팔십삼 퍼센트가 만족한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의 만족도가 더 높은 것은 다소 의외입니다. 노르웨이군이 남녀 공용 내무반을 운영한다는 점도 놀라운데요. 노르웨이 여성 입영이 시작된 것은 이천십육 년 여름입니다. 징병된 여성 병사의 육십삼 퍼센트가 남성과 동일한 숙소를 사용하는데 보통 남성 네 명, 여성 두 명으로 구성된 방입니다. 이런 내무반 운영이라면 저출산 문제와 병력의 감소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런데 노르웨이가 남녀 합방이라는 급진적 시도를 한 건 성폭력을 줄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당시 노르웨이 국방부는 여성과 남성이 같은 방을 쓰면 성별의식이 희미해지고 동지애가 생긴다는 연구 결과를 이유로 들었습니다. 실제로 이 방식을 도입한 뒤 성범죄가 줄어드는 효과도 확인됐는데 이천십 년 조사에선 여성 군인의 이십 점 삼 퍼센트가 성희롱을 당했다고 답했지만 이천십육 년엔 오히려 십오 퍼센트로 감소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노르웨이 국방연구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성 군인과 함께 생활한 남성 군인이 군대 내의 젠더 관련된 여러 주제에서 여성 우호적인 입장을 표명하는 것으로 나타나 남녀 공용내무반 운영이 군대 내 젠더 통합에 긍정적 효과가 있음을 시사하였습니다. 물론 노르웨이가 여성 징병제를 도입한 배경과 도입하는 과정에서 논란도 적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노르웨이의 여성 징병제 논의의 쟁점은 첫째로 여성을 징병하는 것이 성평등에 기여하는가였고, 둘째는 여성을 징병하는 것이 안보 강화에 도움이 되는가였습니다. 찬성 측은 여성 징병제가 성평등에 기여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당시 국방장관은 군대는 노르웨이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곳 중 하나인데 오직 남자에게만 열려있다면 이는 평등이라는 기본적 원칙에 위배된다라고 주장하였다고 합니다. 국가안보 측면에서 성별에 관계없이 가장 우수한 인재를 선발하고 기술의 발달로 체력적 중요성이 약화된 상황에서 우수한 능력을 가진 여성을 선발하는 것이 국방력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여성 징병제를 반대하는 측은 여성이 출산, 육아, 가사의 부담이 큰 상황에서 병역 의무를 부과하는 것은 오히려 불평등을 강화하는 것이며 여성을 성폭력과 학대에 더욱 노출시킬 것이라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군복무를 원하는 여성에게 군 복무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는 제도가 이미 존재하고 노르웨이 군대가 더 많은 병력을 필요로 하지 않는 상황에서 징병 대상자를 확대하는 것은 불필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러한 여성 징병제에 대한 치열한 논쟁 끝에 이천십삼 년 유월 노르웨이 국회는 의원 구십오 명 중 구십 명이 찬성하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여성 징병제를 최종 승인하게 되었는데요. 진정한 성평등이 실현이라는 대원칙에 국민 대다수가 공감하였고 여성 징병을 통한 우수 인력 확보가 국방력 강화에 기여한다는 국방부의 논리도 강한 설득력을 발휘하였습니다. 여기에서 다른 해외 국가들의 여성 징병제 도입 현황은 어떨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노르웨이 이외에 여성 징병제를 도입한 국가는 스웨덴, 네덜란드, 이스라엘, 아프리카의 수단, 모잠비크, 중남미의 볼리비아와 쿠바, 그리고 북한 등이 있습니다. 이 중 대표적인 국가로는 스웨덴과 이스라엘을 들 수 있습니다. 스웨덴은 이천십칠 년 삼월 징병제를 부활하기로 결정하면서 이천십팔 년 징병 대상에 남성과 여성을 모두 포함하였습니다. 징집 대상으로는 십팔 세 이상 남녀가 대상이 되며 약 구 개월간 비교적 짧은 기간 복무하게 됩니다. 스웨덴 국방부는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불법적인 크리미아 합병, 우크라이나에서의 전쟁 등 인접지역에서 증대되는 러시아의 군사적 활동이 여성을 포함한 징병제 도입을 결정하게 된 중요한 요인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여성 징병제가 단순히 부족한 군병력을 채우기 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노르웨이와 마찬가지로 스웨덴은 의무복무제를 여성으로 확대함으로써 성별에 구애받지 않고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스웨덴의 징병제는 선택적 징병제인데요. 스웨덴은 매년 징집 대상 남녀 약 구만 명 중 칠 퍼센트 정도만 실제 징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천구백사십팔 년 군 창설부터 지금까지 남녀 모두를 징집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에서 여성은 이십사 개월, 남성은 삼십이 개월을 복무합니다. 전체 병력의 삼십오 퍼센트가 여성이지만 이스라엘 여군의 오 퍼센트 정도만 전투 임무를 수행하며 나머지는 주로 행정과 통신 등 비전투 분야에서 근무한다고 합니다. 다만 여성은 결혼과 임신, 학업 등을 이유로 면제가 가능해 전체의 사십, 오십 퍼센트만 군에 가고 여성이 군복무를 끝낸 뒤 임신을 하게 되면 남은 예비군복무는 모두 면제됩니다. 이 밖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 각국에서 자국 국방력에 대한 우려가 높아진 가운데 덴마크도 최근 여성징병제 도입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듯 세계는 크고 작은 국가 간의 분쟁 속에서 자국의 국방안보와 영토 수호의 중요성을 효율적으로 이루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한반도에 주어진 여건에 맞춰 강군 육성과 대북경계 태세를 변함없이 노력해야 할 때라고 생각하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알찬 소식과 재미있는 소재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